우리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모든 과정과 결과가 달라진다는 겁니다. 똑같은 상황 속에서 늘 감사하는 사람이 있고 늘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더 가치롭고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까? 어려울 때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좌우되는 겁니다. 지금 여러분의 눈에 또 마음의 눈에 무엇이 보이십니까? 무엇으로 여러분들의 눈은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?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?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던 애굽 군대와 같은 나를 힘들게 하고 못살게 구는 부정적인 것들만 눈에 다 들어와 있습니까? 아니면 모세와 같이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신실하신 하나님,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눈과 마음에 가득 차 있습니다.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바라보는 것을 담게 되어 있습니다. 바라보는 것에 의해 변화되고 바라보는 것에 의해 그 인생관과 태도와 그 말과 행동과 표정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병거로 무장하고 자신들을 죽이려고 달려오는 애굽의 군대를 바라보았고 그 군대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이 끝장났다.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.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입니까? 아니면 모세의 시각입니까? 여러분, 우리가 누구입니까? 하나님의 자녀예요. 코로나십구로 모든 것이 어려워졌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바라보아야 합니까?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